삼십육 번 집합 가로 x 바 마이너스 사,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일, 이분의 x 플러스 일은 정수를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낸 것은 지금, 지금 얘는, 얘는 조건 제시법이야. 그러니까 원소가 x인데 x에 대한 조건을 쓴 거지. 요걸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게 원소가 x니까 얘를 x의 범위로 바꿔줘야 돼. 그럼 어떡하냐? 요 마이너스 일을 이항. 마이너스 이항시켜. 그러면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삼 엑스 넘어가면 십이가 돼. 양변을 삼으로 나눠. 그럼 마이너스 일, x, 사가 된다고. 근데 이게 답이 아니라 또 이분의 x 플러스 일은 정수해야 돼. 이, 이분의 x 플러스 일. 그러면은 이분의 x 플러스 일이 정수가 되려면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사보다 작거나 같은 수 중에서 뭐가 돼, 뭐가 될 수 있냐, 일단. 일단 마이너스 일 되지? 마이너스 일 돼버리면 영 되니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일 되지? 일 되면은 이분의 이니까. 그 다음에 삼 되지? 삼. 그 다음에 없지? 없지. 그러니까 홀수가 들어가야 되지, x에는 홀수. 그러니까 답이 그래서 오 번. 그래서 오 번이 답이다. 다음 삼십칠 번. 두 집합 A는 원소가 영, 일, B는 마이너스 일, 일에 대하여 집합 C는 뭐냐? C는 원소가 X래. 어, X는 뭔데? X는 A 더하기 B래. 야, 그럼 A는 뭐야? 어, A는 집합 A의 원소고 B는 집합 B의 원소래. 라 할 때 집합 C의 원, 원, 집합 C를 원소 나열법 나타내는 것은, 자, 그럼 이제 보자고. 자, 그러면 이제 자세히 보자고. 자세히. C는, C는 원소가 X인데, C는, C는 원소가 X야. 그럼 X는 A 더하기 B래. X는 A 더하기 B. 근데 또 A는 뭐야? A는 집합 A에 속한대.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거는 A가 영하고 일이지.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거는 영하고 일이라고. 영하고 일. 그 다음에 B는, B는 집합 B에 속해. 그럼 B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지. B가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 자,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X는 뭐냐? X는 A 더하기 B인데 A는 두, 그러면, 이, 그러면 얘랑 얘를 더한 거. 그러니까 X, X는 뭐냐면은 얘랑 얘를 더한 거가 될 수 있고, 얘랑 얘를 더한 것도 될 수 있고, 얘랑 얘를 더한 것도 될 수 있고, 얘랑 얘를 더, 그러니까 A, 그러니까 X는 네 개 나온 거야, 네 개. 그러니까 영 더하기 마이너스 일도 되는 거고, 영 더하기 일도 되는 거고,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도 되는 거고, 일 더하기 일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뭐야 그러면은 그 마이너스 일, 일, 영 이렇게 나오네. X는.
따라서 C는, C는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네 개 나온다. 네 개. 네 개. 마이, 마이너스 일, 영, 일. 답 오 번. 다음 삼십팔 번. 삼십팔 번 다음 보기에서 유한집합을 있는 대로 고르. 유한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유한개인 집합이지. 유한개. 그럼 기역 보자. 기역. 자, 기역을 보면은 기역 원소가 x인데 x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대. x는 실수. 그러면, 그러면 기역은 뭐야? 기역은. 기역은 공집합이네. 원소가 없잖아. 기역, 그치? 그러니까 기역은 공집합이야. 공집합. 공집합도 유한집합이야. 이거 공집합도 유한집합이야. 이것도 유한집합 맞아. 자, 니은. 니은. 자, 니은은 원소가 x인데 이 엑스 더하기 오는 영보다 크다를 참이되게 하는 x의 값이. 그러면 이게, 이게 그 무한집합이지? 이게 실수잖아, 실수. 무지하게 막, 이게, 이게 무한이 무한. 무한. 무한집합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디귿. 자, 디귿. 원소가 x다. 이 엑스 제곱은 일, x는 실수. 그러면은 디귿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참이 되는, 그러면 x의 제곱은 이분의 일. 그러면은 x는, 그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유한집합이지, 유한집합. 유한집합. 원소가 두 개 나오네. 두 개. 실수라고 했으니까 두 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유한인 거, 기역, 디귿 삼 번. 아, 삼십구 번. 삼십구 번. 다음 보기에서 무한집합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아, 기역. 자, 기역은 원소가 x야. 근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영보다 커야 된다를 만족하는 x는 실수. 그럼 이제 기역 같은, 그러면 이제 얘를 우리가 푸는 거거든, 얘. 예. 그러면 이제 이, 이걸 이제 만족하는 x의 값을 찾는 거야. 이걸 만족하는 x의 값, 원소가 있으니까. 그럼 이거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잘 모르겠으면은 얘, 얘를, 얘를 에프엑스로 놓고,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얘 그래프를 그려봐. 그래프. 자, 그래프 그리면은 이거는 이제 꼭지점을 잡아요. 꼭지점. 꼭지점 잡으려면 이제 더하기 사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일이라고. 그럼 뭐가 되냐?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이 되지? 사분의 삼. 그래서 얘를, 그러니까 얘, 얘를 우리가, 얘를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요거, 자, 요렇게 이제 표준형으로 잡았고, 그럼 얘를 그래프를 그리면은 꼭지점의 좌표는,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분의 삼이고 아래로 볼록이지. 최고차 플러스니까. 그러니까 x축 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니까 요점 이렇게 하자. 이거 여기가 이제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분의 삼이 되네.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이니까 위로 올라가는 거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야. 양수니까. 그래놓고 아래로 볼록이야. 그래프 이렇게 그려진다고. 요게 y는 에프엑스 그래프야. 자, 그러면은 봐봐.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커야 돼. 그럼 이 그래프, 이 그래프 보니까 언제 영보다 크잖아. x축 위에 있잖아. 언제 영보다 크다고. x가 무슨 값을 갖든지 간에 전부 위에 있잖아. x축 위에 영보다 커. 그러니까 이건 뭐야? 무한집합이지, 무한집합. x는 다 돼. 모든 실수가 돼, x는. x는 모든 실수잖아. x에다 무슨 값을 갖든지 간에 전부 다 양수가 나와. 그래서 기역은 무한집합이다. 다음 니은. 자, 니은은 원소가 x인데 x 빼기 이는 마이너스 이보다 큰 x는 음의 실수. 그러면 이제 니은 보자고, 니은. 니은. 그러면 x 빼기 이가 마이너스 이보다 큰 음. 그러면 이항시켜. 그러면 x는 그럼 x는 영보다 크다네? x가 영보다 클 때에 x는 뭐야? 음의 실수. 음의 실수. 그럼 x가 영보다 큰 음의 실수가 있냐? 없지. x가 영보다 큰데 음의 실수가 어디 있어? 그 뭐야? 이거는 공집합이지, 공집합. 니은은. 니은은 공집합이다. 그 다음에 디귿 보자, 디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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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은 원소가 x인데 x제곱 빼기 사엑스 더하기 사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x는 실수래. 그러면 이것도 우리가, 이거는 근데 쉽네? 이거 바로, 바로 그냥 이제 인수분해 해버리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x는 실수인 x가 존재하냐? 존재하지. 뭐 x는 이가 돼버리면 되잖아. 이가 되면 영이 나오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이거는 유한집합이야. 유한집합. 유한집합. 아무튼 무한집합은 기역 하나다. 답 일 번. 다음 사십 번. 사십 번 세집합 A는 X bar X는 십이의 양의 약수, B는 X, 자, 원소가 X래. X는 뭔데? 십보다 작은 홀수, C는 X는 삼십 이하의 육의 양의 배수에 대하여 엔에이 더하기 엔비 더하기 엔씨의 값. 이게 무슨 말이냐? 엔에이 더하기 엔비 더하기 엔씨. 이거는 A 집합의 원소의 개수 더하기 B 집합의 원소의 개수, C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더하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이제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야겠네. 그럼 엔에이는, 아, A, A는, A는 원소, 원소가 X는 십이의 양의 약수니까 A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되네. 십이. 그 다음 B는, B는 십보다 작은 홀수. 그러면 일, 삼, 오, 칠, 구. C는 삼십 이하의 육의 양의 배수. 그러면 육, 십이, 십팔, 이십사, 삼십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구하면은, 그러면 엔에이, 엔에이는 A 집합의 원소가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육이라 육. 그러면 엔비는 B 집합 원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엔씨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면 다 더하면 열여섯 개. 답 오 번. 오 번이다. 다음 사십일 번. 두 집합 A는 원소가 영, 일, B는 원소가 일, 이, 삼에 대하여 집합. 집합은 X 곱하기, 아니, A 곱하기 B네. A 곱하기 B는 원소가 X, Y래. 어, 그러니까 이건 A 곱하기 B, 그러니까 A 곱하기 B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거 기호야, 기호. A, A 곱하기 B 집합은 원소가 X, Y래. 그 X는 뭔데? 아, X는 A의 원소고 Y는 B의 원소로 정의하자. 그랬을 때 A 곱하기 B 집합의 원소는 몇 개냐 이거야. 그럼 우리는, 그럼 얘는 이제 원소 나열법이지? 그럼 이걸, 아니, 조건제시법이지. 이거를 원소 나열법으로 고쳐서 이제 풀어야 돼. 그러면은 A 곱하기, 그럼 A 곱하기 B 집합은, 어, A 곱하기 B 집합, A 곱하기 B 집합은 원소가 뭐다? X, Y다. 원소가 그럼 X, Y다. 그럼 X, Y인데, 그러면, 그러면 우리는 뭘 구해야 되냐? X, Y가 뭔지를 구해야 돼. X, Y가. X, Y. 자, X, Y는 X 곱하기 Y인데, X는 A의 원소고 Y는 B의 원소야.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X 곱하기 Y. 자, A 곱하기 B의 원소는 X 곱하기 Y인데, X는, 그럼 X는 A의 원소니까 X가 될 수 있는 거 영하고 일이네? 영하고 일. Y는, Y는 B의 원소라고 해서 Y가 될 수 있는 영, 일, 이. Y가 될 수 있는 건 영하고, 아, 일하고 이하고 삼, 영, 일, 이가 일, 이, 삼. 자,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A 곱하기 B가 될 수 있는 수는 얘 곱하기 얘야. 얘랑 얘를 곱한다고. 그러면 먼저 영하고 곱해, 영. 그 X 영하고 일, 이, 삼 곱해. 그럼 영이 돼버리니 영. 영. 그 다음에 일하고 곱해, 일하고. 일하고 일, 이, 삼 곱해버리면 일, 이, 삼 나오지? 일, 이, 삼. 아, 그니까 A 곱하기 B의 원소는 네 개네. 영, 일, 이, 삼, 네 개네. 자, 그럼 구하는 게 뭐냐? A 곱하기 B의 n이지. 원소 몇 개? 네 개. 답 사 번. 사 번. 좀 쉬었다 하자.